이일 오늘 주간 NPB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치가 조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일단 요코 경기는 우치가 좀 확실한 것 같고요. 또 다른 경기도 우치가 날랑말랑하는 경기가 한 경기 있는데, 음. 자, 어제 주간은 뭐 제가 들고 간 경기가 저 적특 경기가 있어가지고, 예, 한 경기 뭐 공지 올리기도 좀 민망하긴 하네요. 롯데 전반승에다가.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예, 그냥 저녁 경기만 살짝 좀 올렸는데, 음, 그렇다. 음, 그렇다 보시면 되고. 어제 야간 메이저는 개스나미가 나가지고, 예, 전 세계 누구도 맞출 수 없는 날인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쓰나미를 피하고 싶지만 다 피할 수가 없죠, 그죠? 쓰나미는. 그래서 그래도 농구는 한 박스만 딱 나갔는데, 이틀 연속 한 박스만 나갔는데 전부 잘 들어와줘서 이제 다행이다. 요코하마 경기는 취소가 됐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네, 한신 경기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한신은 지금 주니치 원정 가가지고 사, 삼 연패를 당했고, 예, 그리고 홈에서 이제 요미우리 상대로 어, 패배를 당하면서 지금 사 연패예요. 원정 사 연패인데, 한신이 올해 원정에서 십 승 무패였거든요. 예, 근데 아니 십 승 일 패였단 말이야. 예, 근데 요번 주니치 원정에서 삼 연패. 아, 좀 좋지 않았다. 여전히 뭐 출루나 방망이는 어느 정도 이상의 수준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확실히 올해 홈발이 실종된 리그에서 홈발을 그래도 내고 있는 거는 주니치, 어, 뭐 히로시마, 어, 이런 팀들은 홈발의 기대치를 확실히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죠. 간만에 한심이 모드가 한번 나왔다. 예. 홈으로 좀 돌아오니까 분위기 전환을 해야 되는데, 홈에서도 사 승 팔 패로 올 시즌 홈에서도 분위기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예. 야쿠르트는 요코하마와 이제 엄대엄, 어, 대결에서 일 승 이 패를 했죠. 요코하마도 최근에 야수들이 빠진 야수들이 많아요. 그죠? 직전경은 미야자키도 빠졌고, 예. 그리고 뭐 유, 유, 유다이도 빠졌고, 음, 아무튼 한 경기는 가져왔다. 근데 여기도 참 빠다가 애지간히 안 터집니다, 진짜로. 어, 최근에 열 경기 홈런이 세 개밖에 없어요. 오수나 산타나 이것들 연장계약 좀 길게 해줬더니, 어, 배때기 쳐불러가지고 똑바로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연장계약을 해주면 안 돼. 어, 우리 스니드나 좀 챙기지. 음. 자, 오늘 선발은 무라카미 쇼키입니다. 어, 센 출발은 좋았는데 두 경기는 조금 좀 삐끗했어요. 주니치 히로시마전 두 경기 좀 안 좋았고, 근데 직전 경기 또 요미전에 팔 이닝 일 실점 육 피안타 육 삼진 잘 던지면서, 어, 무라카미 쇼키는 이제 홈에서 잘 던지는 선수잖아요. 예, 홈에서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줬다. 약간 좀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을 좀 보여주고 있는 시즌 초반이긴 한데요. 예, 그래도 무라카미는 그래도 홈에서는 좀 기대치가 있다. 근데 또 이 친구 찍고 볼 때는 땀 뻘뻘 흘리는 거 좀 개빡치긴 합니다. 예, 그리고 솔직하게 일 점 삼일은 진짜 죽어도 안 가고 싶네요. 예.
아니, 무라카미 그 정도야? 어. 근데 무라카미가 이 정도 배당을 받는 이유는 있긴 합니다. 이 선수가 야쿠전에 정말 정말 강하거든요. 예, 야쿠전의 역대 다섯 경기 선발 등판에서 삼 승 일 패, 이알에이가 일 점 공삼으로 정말 정말 강했다. 야쿠가 솔직히 빠따가 지금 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어, 누구든 호투를 할 수 있는데 홈에 무라카미라면은 뭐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겠죠. 예. 요시무라 코시로 시즌 첫 번째 경기는 좀 충격이었죠. 예, 이때 실책들이 좀 나오면서 같이 멘탈이 좀 터져버렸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경기가 붐 터졌고, 뭐 경기 일정상으로도 그렇고 뭐 비 오는 문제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 야쿠르트 선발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경기를 많이 나오지 못한 케이스가 많아요. 예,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다. 이후에 딱 두 경기를 던졌고요. 한신전, 주니치전 오 이닝 일 자책, 오 이닝 일 자책 하면서 뭐 쏘쏘한 모습을 좀 보여줬다. 이닝을 지금 좀 많이 못 먹는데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네 번째 등판이니까 뭐 이닝은 이제는 조금 더, 예, 올려볼 만하지 않을까. 어, 딱 그 정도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요시무라 코시로의 특징은 이제 원정에서 굉장히 잘 던지죠. 예, 진구에서는 정말 못 던지고 원정에서만큼은 이제 리그에서 그래도 상급, 어, 선발이라고 좀 할 수 있죠. 지난 시즌에도 원정에서 이 점 이공으로 원정에서는 굉장히 잘 던졌다. 한신전 상대 전적이 안 좋은데 역시나 이제 홈 원정 차이가 굉장히 극심합니다. 예, 홈에서는 오 점대, 원정에서는 일 점대로, 어, 확실히 요시무라 코시로의 특성이 한신전에도 그대로 반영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선발에서의 기대치는 비슷비슷하다고 보고요. 예, 그래도 홈에서 던지는 무라카미가 조금 나은 감이 있기는 한데 이 정도 배당은 좀 너무 아쉽긴 하죠. 예, 근데 솔직하게 야수 차이, 불펜 차이는 솔직히 좀 난다고 봐요. 그죠? 야쿠르트 요즘 빠따 진짜 너무 심합니다. 빠따로 뭔가를 해야 되는 팀인데 최근 열 경기에서 홈런을 세 개 깠어요. 진구 홈을 쓰면서. 예, 너무 심각하죠. 음. 여기 중심 타자들이 타격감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어, 정말 신뢰할 수 없는 팀이고, 한심이 모두가 최근 몇 경기 좀 나오긴 했지만 그건 뭐 반테린 돔에서니까 조금 감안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예, 빠따나 불펜이나 모든 면에서 한신이 좀 나은 감이 있긴 하다. 근데 솔직히 이 배당은 겁나 안 땡기긴 하네요. 예. 그래도 일단 마인까지 보겠습니다. 예. 마인의 언더 보겠습니다. 히로대 주니치. 히로시마는 진짜 레전드입니다. 올해 진짜. 그죠. 지금 원정에서 정확하게 육 연패를 했거든요. 예, 올 시즌은 홈에서는 최근 열 경기에서 구 승 일 패를 하고 있고, 어, 최근 홈에선 딱 한 번 졌어요.
그 원정에서는 최근에 연패를 진짜 야무지게 달리고 있는데 어제 경기 같은 건 좀 이겨야 되지 않냐. 예, 아무튼 지금 원정 칠 연패를 달리고 있다. 오늘 이제 홈으로 돌아왔으니까 좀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원정으로 가면 확실히 빠따가 너무 아쉽죠. 예. 왜 그런지 모르겠어 도대체가. 음, 원정으로 가면은 팀 타율도 일 할대로 떨어지고 경기당 득점도 일 점 칠구, 올해 홈에서는 경기당 득점이 사 점 구이, 어, 팀 타율은 삼 할 삼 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홈으로 오니까 좀 분위기 전환을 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주니치는 요즘 좀 좋습니다. 그죠? 예, 투타 밸런스가 워낙 좋고요. 예, 워낙 이제 불펜이 강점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좀 선발만 적당히, 어, 버텨주고, 요즘 빠따도 뭐 그래도 꾸준히 점수를 좀 뽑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이 좀 있다. 근데 주니치도 유독 올해 홈 원정 차이가 좀 크기는 해요. 예, 올해 메이저리그도 일본 야구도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잖아요. 홈 원정 차이가 큰 케이스들이. 올해 엔피비는 홈에서 강한 팀이 별로 없는데 주니치하고 히로시마, 어, 이 두 팀이 유의하게 홈에서 좀 강점을 좀 보여주고 있는 팀들인 것 같습니다. 세이브? 세이브 정도가 요즘 그럴까? 예, 홈에서는 경기당 득점 이 점 칠 점, 원정에서 일 점 오팔 점으로 홈 원정 차이가 굉장히 크다. 예, 홈이 극단적인 투수 구장인 걸 감안했을 때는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만하겠죠. 자, 오늘 선발은 에이스들이 나옵니다. 예, 마사토 모리시타 대 다카하시 히로토가 나옵니다. 모리시타는 시즌 초반 뭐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어요. 경기당 평균 이닝이 칠 이닝이 넘어가고요. 칠에서 팔 이닝 정도 꾸준하게 먹어주고 있고 삼 승 이 패, 이알에이 일 점 칠공, 어, 이렇게 찍고 있고, 꽉 막아주는 경기가 조금 좀 별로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은 최근 세 경기에서 피홈런도 없고, 예, 육, 이, 구, 이, 칠, 일 하면서 충분한 이닝 히팅까지 어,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다. 이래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니치 상대 전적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최근 열 경기 끊어봐도 오 승 오 패, 이알에이는 일 점 육공으로 상당히 좋다. 다카하시 히로토도 오, 다카하시 히로토는 굉장히 퐁당퐁당하고 있죠. 요코하마전에 오 이닝 오 실점, 다음 경기는 팔 빵, 다음 경기는 사, 오, 이닝하고 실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 경기 칠 빵, 직전 경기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 어떻게 이렇게 퐁당퐁당 롤코를 탈까 싶기는 한데요. 다카하시 히로토가 맞는 경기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조금 저는 커맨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공의 구위나 뭐 이런 건 둘째치고 공이 좀 몰리는 공이 좀 많다. 어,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오늘은 뭐 잘 던질 차례인데 잘 던질 수 있을지 뭐 모르겠습니다. 예. 요즘 뭐 신뢰를 할 수 없는 선수니까요. 아무튼 직전 경기 던지는 골을 보면 예, 오늘도 안 좋을 거라고 봐야 되는데 계속 퐁당퐁당하고 있으니. 예, 그리고 이 선수도 히로시마 상대 전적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예. 최근 열 경기 끊으면 오 승 일 패, 이알에이가 영 점 육팔이고요. 네, 그리고 원정 경기들 다섯 경기, 역대 다섯 경기 던졌는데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일 점 이삼.
올 시즌 첫 경기가 히로시마 전이었잖아요. 그죠? 예, 그 경기에서 좀 안 좋았어. 삼 이닝 이 실점 육 피안타. 근데 상대 전적은 굉장히 좋아. 어떤 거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저는 조금은 좀 좋지 않을 거라고 보는, 보는 게, 어, 맞지 않을까. 히로시마가 홈에서 워낙 빠따를 잘 치기도 하고 다카하시가 분명히 지금 정상 궤도는 아니기 때문에 좀 안 좋을 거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미호도 다시 한번, 어, 히로 역에다가 오 점 오는 언더 보겠습니다. 네, 에이스들이고 다카하시 히로토의 퐁당퐁당, 네, 그리고 상대 전적은 또 무시할 수 없다는 마인드기는 한 것 같습니다. 라쿠텐 대 오릭스. 라쿠텐 sweep을 당해버렸죠. 라또속, 라또속. 예. 대단하다, 대단해. 어, 삼 일 동안 일 득점씩만 냈습니다. 일 득점씩만. 대단한 녀석들. 어, 빠따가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오릭스는 지바롯데 상대 두 경기, 어, 잡아내면서 역시나 꾸준한 분위기를 좀 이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타격감이 조금 좀 빠진 감은 있어도, 예, 그래도 뭐 팀 타율이라든지 홈런은 꾸준해요. 열 경기에서 경기당 하나꼴로 홈런을 쳤고, 예, 팀 타율 이 할 오푼. 득점력은 나가는 거에 비해서 조금 아쉽기는 하다. 어. 자, 오늘 선발은 그러니까 요즘에 라쿠텐 하는 꼬라지를 보면 진짜 절대 찍을 수가 없잖아요. 아, 씨발 오늘 반대 찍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일본 야구에서 제일 싫어하는 선발이 나왔습니다. 쿠리아렌. <laughs> 자, 일단 야쿠, 라쿠텐은 뭐 에이스가 나옵니다. 예, 하야카와가 나오죠. 예, 다섯 경기 등판에서 일 점대 찍고 있고 역시 뭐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하야카와 역시 뭐 이닝 히팅 잘 되고 좀 꽉 배칭이 좀 잘 안 된다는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예, 그래도 뭐 이 선수는 계산이 선수 선발이니까요. 오릭스전 상대 전적은 조금 좀 좋지 않은 편. 어, 요 정도는 좀 말씀드릴 만할 것. 그러니까 여기에서 딱 보면 어때요? 예, 라쿠텐 최근에 빠따치고 경기력 하야카와가 좋긴 해. 어, 근데 오릭스전에 안 좋았어. 이러면 딱 오릭스 찍고 싶잖아. 반대 선발이 쿠리아렌이네. 음. 아, 올해 잘 던져요. 지금 구위는 마탱이가 갔거든요. 지난 시즌부터. 예, 구위는 막 백사십 초반 나옵니다. 예, 도저히 구속이나 구위가 올라올 것 같지가 않아. 근데 변화구 장난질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경기를 보시면 진짜 개구역투, 개구역투. 음. 제가 직전 경기도 이제 좀 줘 터질 때 됐다. 예, 그래서 세이브전에도 제가 오버를 봤던 기억이 나는데 이 경기도 진짜 사망 직전까지 갔었어요. 예, 진짜 씨피알로 간신히 살려냈거든요. 이 경기도 만루에서 막 잘 맞은 타구가 야수가 잡고 막 이래가지고 이 실점으로 끝났지. 어, 거기서 호수비 하나 안 나왔으면 한 오 실점까지 간 날이었거든요, 옛날도.
아무튼 쿠리아렌은 위험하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는 있습니다. 저는 쿠리아렌 경기는 절대 못 가겠다는 마인드예요. 솔직하게 공 던지는 걸 보면. 근데 어찌됐든, 예, 어찌됐든 좋은 성적을 여지까지는 찍고 있고, 예, 이 선수도 라쿠텐 상대 전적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그리고 라쿠텐이 지금 세 경기에서 빠따를 일 득점씩 내고 있으니까, 예, 쿠리아렌의 뭐 또 호투 뭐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죠. 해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쿠리는 도저히 못 믿겠다. 던지는 걸 보면. 예, 라쿠텐 승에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나는 안 믿을 거야. 쿠리아렌 안 믿을 거야. 다음 경기는 소뱅 대 지바롯데. 자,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뱅은 지금 오 연패 빠져 있습니다. 지금 야수가 <clears throat> 너무 끔찍하죠. 그죠? 야수가 지금 주전이라 할 만한 양반들이 뭐 다 빠졌으니까요. 예, 근데 뭐 이 진짜 잇몸 라인업으로 또 몇 경기 치는 경기들도 있, 있기는 있었는데, 어, 그렇고, 뭐 이마미야 슈터도 계속 돌아가면서 빠지고 있고, 예, 좀 기대할 수 있는 게 진짜 너무 없기는 합니다. 선수들이, 야수가. 근데 이런데 자꾸 개똥 배당을 받으니까 너무 서운하기는 하죠. 자, 지바롯데 역시 뭐 빠따는 뭐 답도 없습니다. 예, 양팀 다 최근 빠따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죠. 소뱅 최근 열 경기 경기당 이 점 사 점, 팀 타율 이 할 사 푼 오 리, 팀 홈런 네 방. 하, 답답스하죠. 예, 지바롯데 경기당 득점 이 점 삼 점, 팀 타율 이 할 사 리, 팀 홈런 네 개. 어, 둘 다 진짜 답이 없습니다. 답이. 예, 빠따가. 고놈이 고놈이죠. 예, 지바롯데 얘네들도 도대체가 방망이가, 예, 도대체 언제 올라올런지. 빠따 이렇게 못 치는 팀은 아닌데. 자, 오늘 선발은 아리하라 코에이가 나옵니다. 아리하라 코에이는 그래도 조금씩 좋아진 모습이 나오기는 나와요. 나오는데 아직 좀, 아, 좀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진이 너무 안 나와요. 네, 삼진이 삼십이 이닝 던지면서 지금 삼진 열두 개 잡았거든요. 음, 이거 진짜 너무 심한 거야 이거. 음, 이러면은 그냥 바비빨에 기도메타밖에 안 된단 말이야. 예, 아리하라는 땅볼 투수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예, 어찌됐든 결과들이 조금은 좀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컨디션을 좀 회복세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직전 경기 라쿠텐전 잘 던졌잖아요. 팔 이닝 무실점 잘 던졌는데 이날 삼진 하나 뽑았어. 음, 그리고 라쿠텐인 걸 감안하면은 좀 거르고 봐줘야 되는 부분은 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하라의 특유의 이닝 히팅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좀 되고 있기는 하다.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아리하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바롯데 상대 전적이 엄청나게 좋은 선수로 유명하거든요. 예, 근데 지난 시즌 말부터 지바롯데만 만났다 하면 패전이에요. 네, 오 이닝 사 자책, 칠 이닝 칠 자책, 그리고 올 시즌 또 원정 가서 한번 만나가지고 육 점 이 이닝 삼 자책, 피안타 열 방.
지바 롯데전의 강점이 최근에는 사라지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스틴 보스는 사실 시즌 출발이 좋지가 않았죠. 두 경기 좋지가 않았는데 이 선수 마이너 기록이나 메이저 기록을 제가 보고 조금 좋아질 여지가 있어 보이는 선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예, 근데 두 경기에서 조금 보여주고 있죠. 예, 라쿠텐전 오 점 이 이닝 무실점 승투, 예, 그리고 니혼햄전 육 이닝 일 실점 삼 피안타 승투. 확실히 마이너 메이저 성적을 봤을 때는 좀 기대치가 있었는데 두 경기 안 좋은 거 그래도 좀 뭐, 음, 좀 적은 기간으로 좀 봐줘야 되니까. 예, 적은 기간이 한 두세 경기, 뭐 세네 경기 안 좋은 건 좀 이해해 줄 수 있거든요. 그죠? 예, 리그를 바꿔오는데 어떻게 바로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샘플이 좀 쌓여봐야 되겠지만, 어, 네 경기, 어, 그리고 앞선 두 경기에서는 분명히 좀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어, 피칭을 좀 했다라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오늘 이제 첫 번째 원정을 가는 페이페이돔 원정이잖아요. 근데 지금 네 경기에서 세 경기 원정 등판을 했고요. 최근 두, 앞선 두 경기 잘 던진 경기들 전부 원정 경기였습니다. 음, 어느 정도 잘 던질 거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지금의 소뱅 빠따로 오스틴 보스를 좀 시원하게 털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 다 뭐 선발 투수는 고만고만하거나 저는 오스틴 보스가 좀 낫다고 생각도 들거든요. 예, 그런데 이 개똥 배당을 좀 받았다. 예, 솔직히 소뱅 정배를 찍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양팀 올 시즌 맞대결은 또 재미있게도 원정팀들이 전부 승리를 거뒀거든요. 소프트뱅크 홈 삼 연전에서 지바롯데가 삼 연승했고, 지바롯데 홈 이 연전에서도 소뱅이 두 경기 모두 가져갔고, 선발은 비슷비슷하거나 보스가 조금 낫고, 예, 빠따는 둘 다 사람 새끼 아니고, 음, 언더의 지바롯데 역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NPB, 어, 경기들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